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에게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로마서 6장 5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구원 계획 14번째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누군가에게 구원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아마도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예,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지요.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지요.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러나 이러한 개념은 온전한 기독교적인 개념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에서는 구원이, 그 구원이란 개념을 무엇이라 설명할 수 있을까요? 구원이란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 이것이 구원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 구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천국에 갔어요. 갔더니 없는 게 없어요. 모든 게 다 있어요. 건강도 있고 부여도 있고 평안도 있고 모든 게 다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없어요. 그러면 거긴 갈 곳이 아닌 것이에요. 그러므로 신앙인에게 있어서 구원이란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구원인 것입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 말씀하시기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어디 안에요? 사랑 안에. 할렐루야. 우리로 사랑 안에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처럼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하나님의 구원계획 시리즈 마지막 시간인데요. 진지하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구원에 대한 개념을 정립해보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오늘 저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주제로 설교를 할 것입니다. 사랑이라고 하여 다 같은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에는 깊이의 차이가 있는 것이에요. 조금 사랑할 수도 있고요, 더 많이 사랑할 수도 있고요, 혹은 내 생명을 바치면서까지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있는 거예요. 성도님들 가운데 예수님 사랑하지 않는 분 한 분도 없습니다. 모든 성도라면 예수님을 다 사랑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의 깊이와 크기는 각자 다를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치유나무교회 성도님들이 예수님과 완전한 연합이 이루어질 만큼 예수님과 사랑에 빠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외국에 가면 현지 가이드의 도움을 받습니다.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지요. 새로운 환경에 대하여 정보를 들을 수도 있고 그 지역에서는 무엇을 조심해야 하고 또 무엇은 꼭 봐야 하는지 그런 가이드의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 가이드가 친절하고 좋아도 연합은 하지 않습니다. 그 여행지에서 떠나면 다시는 안 볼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일정 페이를 지불하고 계약관계가 맺어졌고 여행이 끝나면 그 계약은 해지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가이드가 아니라 정말 친한 친구와 외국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같이 밥을 먹고요. 같이 잠을 잤습니다. 모든 것을 같이 상의했습니다. 여행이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다시 만납니다. 어떨까요? 더 좋지요. 더 좋아요. 여행 때 함께 좋았던 것, 함께 힘들었던 것을 그 미담을 같이 나누면서 더 그 친밀함이 깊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그저 이 세상에서 도움을 받아야 할 가이드입니까? 아니면 내 평생에 함께 내 마음을 두고 살아갈 벗이며 친밀한 친구인 것입니까? 우리 예수님은 우리와 일평생 함께 하실 영원한 친구이시며 영혼의 짝이 되십니다. 예수님과 온전하고도 복된 연합의 은혜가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우리는 성도라면 다 소망해야 하는 것이에요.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연합이야말로 궁극적으로 구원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리스도의 연합에 대한 정의를 한번 살펴봅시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란 먼저 정의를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더 이야기를 할게요. 좀 긴데요. 천천히 읽어보시면 여러분 마음에 잘 이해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 이루어졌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공로가 있었기 때문에 누구요? 성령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그 구원을 적용시켜서 믿어지게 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정의입니다. 아멘. 이제 그 연합을 더 깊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는 그 연합의 본질을 한번 알아보기를 원해요. 연합의 본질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연합은 영적인 것이에요. 연합은 신비적인 것이에요. 연합은 실제적인 것이에요. 그리고 연합은 누리는 것이에요. 이것에 대하여 우리가 함께 한 가지 한 가지 나누어 보기 원합니다. 첫째로, 그리스도의 연합은 영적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사건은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거기 때문에 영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저와 여러분들 안에는 영혼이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저의 안에 영혼이 있어요.
그러나 영혼이라고 하여 다 같은 영혼이 아니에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영혼은 죽어 있어요. 여기에서 죽어 있다는 것은, 영이 죽었다는 것은 소멸되었다는 것이 아니에요. 영혼의 기능이 마비됐다는 것이에요. 불신자가 영혼이 죽었다는 것은 그 안에 영혼이 없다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영혼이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한다는 걸 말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정상적인 영혼의 기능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것이 영혼의 기능입니다. 영혼이 죽어있는 자들은 눈이 어둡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어요. 대신 세상을 찾아요. 대신 세상의 신을 찾아요. 헛헛한 마음을 눈이 어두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기 때문에 세상의 세속의 욕망을 쫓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로점, 무당, 점집 그런 것들을 연연하면서 거기에 마음의 위안을 찾는 것입니다. 전에 제가 다니던 그 미용실 원장님하고 제가 이렇게 친해져 가지고 대화할 일이 있었어요. 그 원장님이요, 카톨릭 신자거든요. 그런데 뭐 잘 안 가요. 1년에 한 번 가면 많이 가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본인이 카톨릭 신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그런데 그분이 그 취미가 있는데 그 점집을 찾아다니세요. 점집에 가셔가지고 그 아주 유명한 신령한 점집에 이렇게 가셔가지고 점을 보러 가는데 저 남구로에 뭐가 있대요. 갔는데 아침에 갔는데 줄이 쫙 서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번호표를 주더래요. 그 번호표를 들고 3시간을 기다려서 드디어 점을 치는 여자를 만났대요. 이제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본인의 마음에 이렇게 좀 불편했나 봐요. 그래도 카톨릭 신자인데 불편했나 봐요. 그래서 한 가지 더 물어봤대요. 내가 잘은 나가지 않는데 카톨릭 신자다. 근데 내가 여기 와서 이렇게 점을 봐도 되는 거냐? <laughs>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그분이 아유 걱정하지 말라고 목사님도 온다고 <laughs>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대요. 아니 목사님이 왜 왔냐고 그랬더니 목사님 한 분이 개척을 하셨는데 이 자리가 잘 되겠냐고 그 물어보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그분이 목사인지는 어떻게 알았냐고 그랬더니 딱 왔는데 앞에 시뻘건 십자가가 앞에 딱 그려지더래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목사님이구나 하고 목사님이냐고 물어봤더니 이렇게 목사라고 하더래요. 아 참 목사 망신 다 시킨 것 같아요.
여러분 안 가시죠? 뭐 궁금하다고 막 이런 데 찾아다니시지 않으시지요? 여러분, 그분이 그러더래요. 아, 예수 믿는 사람들 많이 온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더래요. 여러분, 주님과 얼마나 연합이 안 돼 있으면 이런 더러운 자리를 찾아다니면서 그 헛헛함을 달랜단 말입니까? 우리 치유나무교회 성도님들은 절대 그런 일이 없어야겠습니다. 곤고하고 외로울 때 우리 주님과 연합하여 그 안에서 소망을 가져야지 그런 더러운 점집이나 악한 것에 끌려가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않은 자, 하나님을 만나지 않은 자는 악한 잡귀에 미혹되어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계속 끌려가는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하면 성령께서 영혼을 살리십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으며 그 성령님을 통하여 성도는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을 찾을 때 그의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뭉클해지며 그 십자가가 내 십자가지, 그 사랑이 나의 사랑이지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의 이러한 영적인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우리 주의 성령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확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의 이마에는 예수님의 그 성령님의 인이 박혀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잘 모를지라도 주님의 연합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주일날 주님 앞에 나오는 이유는 성도들과의 정기 모임을 하려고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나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활성화시켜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만드십니다. 이러한 영적인 교제가 우리 안에 계속 충만하게 일어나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연합은 어떠해요? 신비적이에요. 신비적. 그런데 신비적이라고 하니까 성도님들이 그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신앙은 신비라고 하니까, 연합은 신비라고 하니까 어떤 분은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고 해요. 어떤 분은 예언해야 한다고 해요. 어떤 분들은 그러한 곳들을 따라다니면서 그러한 신령한 세계를 맛본다고 해요. 신비주의, 기독교 신비주의 운동으로서 대표적인 것이 그 미국에서 있었던 비냐드 운동입니다. 그 비냐드 운동은요, 미국에서 1970년도에 존 윔버 목사님을 통하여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때는 그렇게 크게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것이 20년이 지나서 1990년도에 토론토에서 토론토 블레싱이라는 이름으로 엄청난 엄청난 신비주의적인 기독교 모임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얼마나 대단했는지 그 소문이 한국에까지 퍼져서요. 한국에서도 이 비냐드 운동 배운다고 많은 목사님들이 비행기 타고 가셨어요. 그리고 배워서 와서 1991년도에 한국에서 비냐드 운동 안 하는 교회가 없었습니다. 이 비냐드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손을 모으고 안수를 하면 쓰러지는 사역 말이죠. 이게 바로 비냐드 사역이에요. 그래서 이 비냐드 사역에 주로 일어났던 일들이 몸떨림 막 떨어요. 그리고 방언, 그리고 방언 찬양, 그리고 쓰러짐, 치유, 통곡, 환상, 거룩한 웃음이라고 해가지고 막 깔깔깔깔 웃는 것, 그리고 뭐 예언, 이러한 것들이 비냐드 사역의 그 중심축을 이루는 거였어요. 표정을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은혜로운 겁니다, 여러분. 예, 계속 영원히 모르고 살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근데 경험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 한국 교회에 비냐드 사역을 안 한 교회가 없어요. 그때 수많은 한국 목사님들이 그곳에 갔다 와가지고 너무 그 신기한 것을 이렇게 성도들한테 베풀어 이렇게 기도를 하고 그 사역을 했는데, 특히 우리 오순절, 우리 순복음 교단은 그게 딱 맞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불붙듯이 일어났어요. 불붙듯이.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 사역에 부정적인 면모가 나타나는 것이에요. 억지로 쓰러뜨리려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억지로 그 신령한 분위기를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나타났어요. 나중에 열매가 좋지 않았어요. 그 사역을 하는 사람들마다 돈의 문제와 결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음행에 대한 문제들이 결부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한국교회에서 심각한 고민이 시작되었어요. 이게 정말 성령의 사역이냐? 참된 이게 성령의 사역이냐? 그 후로 10년 동안 이 비냐드 사역이 왕성하게 일어나다가 순간 거품이 꺼지듯 확 꺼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한국 사회에서, 한국 교계에서 비냐드 사역하는 분들 거의 없어요. 간혹 몇 분 있긴 하지만 가지도 않아요. 이처럼 신비적이라고 하니 감정적으로, 종교적으로 이러한 신비를 얘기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기독교적인 신비는 지성적 신비입니다. 지성적 신비라는 것은 무엇이냐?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을 이해하는 것으로는 그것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말씀을 읽고 말씀에 심취한 후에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말씀이 일하심을 내가 느끼는 거예요. 말씀이 믿어지는 것이에요. 말씀이 나를 끌고 가는 것이 느껴지는 것이에요. 말씀이 하나님 말씀으로 너무도 믿어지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지성적 신비인 것입니다. 머리로만 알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연합은 지성적 신비로서 성도의 삶을 충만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지성적 신비로 많은 성도인들이 주님의 길리움을 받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그의 양을 기르듯 성도를 양육하시며 길러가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연합은 실제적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연합은 어떠한 개념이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성도의 삶을 나타내는 현실인 것이에요. 성도는 거룩한 삶을 힘쓰고 성화에 더 가까이 갈 때 그리스도의 연합은 더 풍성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전에 저와 함께 있던 그 목사님에게 들은 이야기인데, 그 목사님께서 그 총각일 때에 제주도에서 사역을 할 때가 있었대요. 그때 적적하게 지냈는데 어느 지인분이 고양이를 선물을 줬대요. 새끼 고양이를. 근데 그 고양이가 굉장히 좋은 고양이였대요. 그 페르시안 고양이였는데 그 고양이가 그렇게 애교도 많고 그렇게 해서 참 이 외로운 제주도 생활을 잘 고양이와 함께 잘 지냈대요. 그러다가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그 고양이도 같이 데리고 와서 살았죠. 그런데 아내 되시는 분이, 사모님이 임신을 한 거예요. 그 목사님이요, 그 고양이 다른 사람한테 바로 줬대요. 왜냐? 혹시 아기한테 안 좋을까 봐. 그 털이나 알레르기가 안 좋을까 봐 다른 사람 줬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게 당연한 거예요. 왜요? 더 좋은 게 있으면 그 좋은 것을 방해하는 것은 치워야 돼요. 그리스도와 연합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와 연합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은 멀리해야 돼요. 버려야 돼요. 그리스도와 연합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은, 그런 고양이들은 내보내야 돼요. 할렐루야. 고양이를 내보내십시오. 고양이를 내보내세요. 여러분 안에 아무리 좋아하고 이뻐하고 나를 위로해 주었던 고양이가 있다면 그거 내보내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와 연합을 방해한다면 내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화에 대한 이러한 순종이 더욱 그리스도와 연합을 굳건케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연합은 성도의 삶에 실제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성도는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말하는 자가 아니에요. 살아내는 자예요. 실제적으로 살아나는 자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성화의 삶을 살아내는 복된 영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그리스도의 연합은 누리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연합은 성도의 마음을 평안케 합니다. 그 평안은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함, 다시 그 평안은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함 때문에 우리 안에 이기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현세인들이 사용하는 속어로 부러우면 지는 거다, 부러우면 지는 거다라는 그런 유행어가 한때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무엇을 부러워해야 하는 것입니까? 내 안에 영생이 있는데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까? 내 안에 천성의 믿음이 있는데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까? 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는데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시편 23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 되시니 나에게 부러운 것이 없어라. 나에게 아쉬울 것이 없어라. 내게 어떤 것도 부러운 것이 없어라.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맞아요. 이 세상에 우리가 좋아하는 거 있을 수 있어요. 부러운 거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있으면 좋지만 없으면 그만인 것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에요. 왜요? 너무도 좋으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부족함을 느끼지 않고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넘치는 그리스도의 풍요가 성도와 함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주님과 만족하며 살고 계십니까? 어찌 이렇게 아멘이 작을까요? 다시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 안에서 만족하며 사십니까? 예, 아멘이 안 커지네요. 여러분, 어쩌면 여러분들이 진실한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못된 거예요. 주님으로 만족하셔야 돼요. 만족하지 못하는 내 영혼에 지금 문제가 있는 거지, 성도의 삶은 정해져 있어요. 그리스도로 만족하며 살기로 마음을 못 박은 자예요. 잘 박힌 못과 같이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만족이라는 것이 쾅쾅쾅쾅 박혀서 이제는 빼지도 못하고 영원히 그 만족함에 내가 누리기로 결정한 자, 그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 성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번지점프를 하려고 올라가요. 그러면 거기에 조교 같은 사람이 빨간 모자 쓰고 말해요. 하나 둘 셋 할 때까지 뛰셔야 합니다. 두 번 기회를 주는데 그때도 못 뛰면 내려가셔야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해서 뛰었어요. 뛰었는데 아차, 잘못했다. 못 올라가요. 뛰어내렸으면 으악 하고 떨어져야 돼요. 예수 믿었습니까? 떨어졌어요. 이미 못 돌아와요. 할렐루야. 못 돌아와요. 그러면 이제 그 안에서 만족하는 법을 배우셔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것이라고 만족하기로 마음을 결정해야 합니다. 왜 그러느냐? 그렇게 만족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거기에서 그 풍성한 만족을 누리지 못하면 불행해요. 불행해요. 못 돌아가는데 돌아가려고 하니 얼마나 불행해요. 떨어졌으면 이제 이 세상은 내 세상 아니요, 나에게 주어진 하늘나라의 세계로 만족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가 믿음 안에서 예수 안에서 누리는 삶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도의 최종 목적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구원교리 중에 여러분 저번에 배웠지요. 성화가 있고 천국에 가면 영화가 있다고 했지요. 영화는 죽어서 우리가 누리는 것이에요. 연합은 그렇지 않아요. 살아생전 주님으로 만족하며 이 땅에서 누리는 복인 것이에요. 이 땅에서 성도가 가지고 살아야 할 의무는 바로 연합인 것입니다. 그 연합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찬송가 가사 중에 이런 가사 있어요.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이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인 것입니다. 세월이 지날수록 그것을 더 누리고 더 풍성하게 경험하며 그리스도와 연합을 내 안에 모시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을 더욱 사랑하는 복된 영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